알리 최근 인기 급상승 아이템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트리오의 자동 디지털 온도 거품 액체 비누 디스펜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자동 비누 디스펜서뿐만 아니라 밝은 조명 화장 거울도 함께 제공되어 세 배 돋보기 거울로 아름다움을 더 가까이서 확인할 수 있고 화장이나 콘택트 렌즈, 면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실내 온도와 전력을 확인할 수 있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로 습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구십 일 동안 사용 가능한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죠. 손을 뻗으면 즉시 거품이 나오는 비접촉식으로 손소독이 간편해요. 지금 구매하시면 만족도 백 퍼센트 보장해드립니다. 완벽한 메이크업을 위해 이 제품으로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KINSCOTER 화염 아로마 디퓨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화염 램프 디퓨저로 공기를 가습시켜주는 초음파 cool mist maker이기도 해요. 엘이디 essential 오일 화염 램프 디퓨저로 아로마 테라피 오일을 확산시켜주며 사실적인 불꽃 야간 조명을 제공해요. 물 자동 종료 기능도 있어요. 사이즈는 육 점 육칠 점 칠이 십사 점 구 센티미터이고 유에스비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C, RoHS, 에프씨씨 인증을 받았고 노이즈도 삼십팔 데시벨로 완벽한 불꽃 효과를 제공해요. 이 제품은 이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삼 다시 육 시간 사용 가능하답니다. 화려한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KINSCOTER 화염 아로마 디퓨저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MIUI 핸드 이머전 블렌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블렌더는 강력한 천 와트 모터를 갖고 있어서 속도 조절이 정말 쉬워요. 또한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로 만들어져서 고품질을 자랑하죠. 열네 가지 속도 설정으로 즉석 믹싱이 가능하고 splash도 걱정 없이 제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매우 조용해서 주변을 귀찮게 하지 않아요. MIUI 핸드 이머전 블렌더는 양질의 삶을 위한 최고의 도구입니다. 지금 당장 만나보세요.